시중에서는 거의 진짜 볼 수가 없는 후지의 작업용 카메라 HDR 카메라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HD가 heavy duty예요. 그러니까 빡센 작업. 그러니까 공사장에서 저기 뭐야 공사 저희 감리자들이 작업 진행이 얼마나 잘 됐나, 뭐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어가지고 증거를 남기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자식들이 이거 이 하도급 업체 이거 갈아버려야 되겠어. 그래서 자기와 친인척 관계에 있는 하도급 업체를 끼워서 그렇게 공사를 했다는, 그럴 때 적절하게 이제 사장한테 보고할 때 썼다는 그런 카메라죠. 자, 개소리고요. 저기 이거 보시면 이제 38mm 2.8 렌즈가 있고, 여기 이제 UV 필터인가? 하여튼 필터가 있어요. 네. 굉장히 연식 대비 깨끗해요. 86년도인가? 언제 나왔지 이게? 뭐. 이 시리즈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수중에서 사용하는 카메라처럼 돼 있죠. 근데 이제 86년도에 나왔다고 치면 지금 30년이 넘은 거니까 이걸 이제 자랑스럽게 풀장 가서 들고 들어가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절대 쓰지 마세요, 물속에서는. 왜냐면 이게 이런 애들은 뭐야 오래된 애들이니까 당연히 이제 중간에 고무 바킹이나 이런 것들이 다 수명이 어느 정도 있겠죠. 30년이 지났는데 아무 점검도 안 하고 바로 물속에 퐁당 빠뜨리면 당연히 고장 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그냥 수집 가치가 높은 거죠. 이제 casing이 완벽하니까. 근데 이제 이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수동 카메라예요. 수동 카메라. 수동 카메라를 casing을 굉장히 잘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필름 와인더예요. 와인더로 감아주고, 여기 와인더가 보이죠? 그다음에 이게 셔터예요. 셔터를 누르면 사진 촬영이 돼요. 이거는 락. 이건 이제 중간에 셔터가 안 먹히는 거고요. 이렇게 감아주면 이제 필름 카운터가 움직이죠. 이렇게 찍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목축식이에요. 그래서 이 빨간색 눈금에 이 포커스, 그러니까 거리를 맞춰주시면 돼요. 최소는 1m, 1m, 네, 1m 정도 떼고, 그 다음에 이제 1.2, 1.5, 2m, 3m, 5m 무한대. 그러니까 5m 이상의 것 찍을 때는 무한대로 놓고 그냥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공사장에는 줄자가 많으니까 정확하게 1m 이렇게 맞춰가지고 찍으시면 되겠죠. 네. 이거는 이제 감을 익히시면 되는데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목측식 카메라라는 거는 뭐 내가 초점을 내가 맞춘다 이거는 개소리고, 본인이 이제 줄자 같은 거 지금 다이소에서 팔잖아요. 1,000원짜리. 그거 하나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제 카메라를 세워놓고 거리를 재봐요 한번. 그래서 1m면 1m 눈짐작으로 딱 나오잖아요. 네. 그 감으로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1.5, 2m. 근데 이거는 뭐 아무 그것도 없이 내가 무슨 1m 간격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경험에 의해서 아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한번 몇 번 해보시고 한로 찍어 보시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무슨 목축식 카메라는 너무 어려워요. 그럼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고, 한번 해보시면 안 해보시니까 어려운 거죠. 한번 해보고 감을 잡으면 목축식만큼 편한 게 없어요, 세상에. 네. 그 다음에 사진을 찍었을 때 초점이 이렇게 막 정확하게 맞아야지 좋은 사진은 또 아니거든요. 네. 방금 이제 제가 상충되는 얘기를 했는데 뭐 어쨌든 이거는 이제 거리를 이렇게 맞추는 거다. 그 다음에 필요한 말만 할게요. 그 다음에 자, 플래시 버튼은 ON으로 해놓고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원래는 이쪽에 이제 램프가 뜰 거예요. 이것도 이제 그 플래시 충전 완료 램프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켜놓고 한 10초 정도 기다리다가 이렇게 하면, 네, 플래시와 함께 촬영이 돼요. 그죠? 네. 끄는 거. 아, 그 다음에 얘는 그래서 목축식으로 찍어주는 거고, 배터리는 여기 이제 동전으로 돌려보시면 AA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요. 이거는 스크류식이니까 계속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네, 이렇게 AAA, 3A 배터리에 두 개 들어간다는 거. 네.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 카메라는 필름을 사용을 하시고 필름을 빼고 보관을 할 때는 무조건 배터리 빼놓으세요. 네. 아니면 바로 고장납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네. 보관 배터리가 없어서 이렇게 보관 상태가 좋은 거니까 알칼라인 배터리는 항상 빼놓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필름실을 열어서 필름 넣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필름실은 이 앞에 이 그립 부분 하단에 보시면 이 푸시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얘를 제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필름실을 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개방이 돼요. 네. 자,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 필름을 눌러주는 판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고요. 네, 그러면 일반적인 수동 카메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필름을 끼우기 전에 rewind tab을 들어서, 아, 이거 안 들어도 되는구나. 자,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네, 들어가 있죠? 한쪽 손으로 잡고 얘를 빼가지고 이 노란색 스풀의 틈에 필름을 집어넣어요. 이런 상태에서 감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조금 더 한 5mm 정도 집어넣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잘 걸리게 이렇게 한 다음에 셔터 눌러주고 락이 돼 있나? 셔터 눌러주고 이렇게 감아주고 한 번 찍고 두 번 정도 감아주세요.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판을 눌러주고요. 네, 눌러주고 얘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뭐 수동 카메라랑 똑같으니까 이 필름 탭을 감아주면 얘도 같이 돌아가야지 정상이겠죠? 이런 식으로. 네, 그죠? 그럼 또 찍어주고 다음 장부터 찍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스타트에서 시작을 해서 스타트 점, 그 다음에 1이 나오겠죠? 네, 보통 이제 셔터 두 번 눌러주고 바로 촬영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얘와 얘가 같이 움직이는가를 필름 넣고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죠. 네, 지금 잘 되고 있죠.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 플래시가 필요하면 ON으로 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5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리를 잘 맞추고. 네. 근데 이제 생김새 자체가 굉장히 멋지게 생겼죠. 네. 이게 나름 이제 그 DX 코드가 있어가지고 저기 감도 설정은 따로 안 해도, 네, 카메라는 적절하게 감도를 읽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rewind 다 찍었어요. 이제 필름이 더 이상 이제 다 빠져나왔어요. 그러면 rewind 할 때는 하단에 이 R push라고 돼 있죠. Rewind 버튼, 이걸 이렇게 눌러주시고 얘를 이렇게 들어서 감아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잘 소리가 난다 싶으면 얘를 계속 꾹 누르고 이렇게 감아주세요. 네. 감아서 어느 정도 뭔가 빠져나왔다는 느낌이 들 때 다시 이제 뚜껑을 여시면 되겠죠. 푸시 누르고 얘를 개방을 해서 열면 어떻게 되죠? 이게 이렇게 다, 네, 이렇게 감겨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고무 바킹들이 casing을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거죠. 습기나 이런 거 안 들어가려고. 근데 이제 제가 몇 번 얘기했다시피 절대 물속에 가지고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네. 기본 뭐 비 올 때는 상관없겠죠. 비 올 때 쓰는 거는. 네. 비 올 때 뭐 비 몇 방울 정도에 맞아도 상관없지만 이게 완전 완전 방수 카메라라고 기본적으로 이런 틈새 같은 데로 물이 들어갈 수 있어요. 당연히 옛날 카메라니까. 네. 그런 점 유의를 하시고 이쁘게 생겼죠. 네. 2.8짜리. 이게 이제 이 후속 모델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K35 같은 게 있어요. 조금 더 커졌죠. 이게 80년대 중반, 이게 90년대 카메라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렌즈 밝기가 조금 어두워졌어요. 3.8로. 근데 이제 그 정도 돼도 렌즈 크기가 차이가 나죠. 그 정도 돼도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다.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아요, 거의. 네. 락 있고, 예, 거리 다이얼 있고, 네, 그죠? Rewind tab이 조금 더. 어쨌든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